자, 매수하시겠어요? 매도하시겠어요? 아니면 그냥 패스하시겠어요? 결정 시간은 오 초입니다. 자, 첫 단계는 언제나 그렇듯 주요 구조를 식별하는 것입니다. 눈에 띄지 않는다면 억지로 찾을 필요는 없어요. 의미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요. 여기서는 지지 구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구간은 매수세가 집중되는 자리로 더블 bottom 패턴과 넥라인을 통해 정의됩니다. 이러한 구조를 그려보는 이유는 다음 trading 액션을 계획하기 위해서입니다. 아마 이 하락 추세선도 보셨을 거예요. 지금까지는 하락 추세였고 이백 이엠에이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하락 추세선을 상방 돌파했고 이는 추세 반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게다가 RSI 지표도 과매도 영역에서 반등하고 있어요. 기술적으로도 반전의 신호가 포착됐습니다. 가격은 이미 넥라인 위로 돌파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진입하기에는 조금 늦은 타이밍이죠. 그래서 저는 제 테스트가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long 진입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trading challenge도 기대해주세요.